오늘은 우리 타투 얘기하기로 했잖아.
음.
그래서 내 타투가 열한, 그러니까 타투는 여- 총 열네 개가 있더라고.
음.
근데 이제 타투이스트, 타투를 하는 사람은 총 열한 명한테 이제 시술을 받는 경험을 했고, 그래서 어떤 타투부터 했는지 이제 순서대로, 그리고 뭐 무슨 의미고, 그리고 그 타투이스트 어땠는지, 뭐 이렇게 리뷰 아닌 리뷰하는 그런 영상을 오늘 찍으면서 놀기로 했는데, 여기 있는 이 타투가 내 첫 타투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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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거는 회사에서 야근하고 있다가 그냥 가서 하고 다시 와서 야근했던 기억이 있어.
음. 음.
근데 이게 파도 같진 않지만은 이게 파도 모양이다?
음.
그래서 첫 번째 그 파도 타투를 했었고, 이게 이천십칠 년 십일월 오일에 했더라고.
음.
아마 그거보다 며칠 좀 전에 했을 것 같은데 아마 가을, 겨울쯤에 했었던 걸로 기억이 나고.
음.
근데 이거를 왜 했냐면 원래 여기에 상처가 있었어. 긁힌 상처가.
어.
근데 그 상처를 커버업한 거야. 원래 그 상처가 뭐 크게 보이진 않았지만 이게 제주도 가서 우리가 수영하면서 죽을 뻔, 한 번 죽을 뻔했잖아.
음. 음. 아, 그때?
어, 그때 바위에 쓸려가지고 여기 상처가 나서 그거 희미한 상처를 커버업하는 김에 그때 이제 파도를 잊지 말자, 항상 물 조심하자, 그런 의미에서 했고, 이거를 이제 해주신 작가님은 그 도기, 어, 타투이스트 도기라고 있고, 그래서 그분은 좀 라인, 그리고 미니 타투, 그리고 동물들 사진 가지고 가면 이렇게 라인 예쁘게 따가지고 좀 미니미니하게 그렇게 귀여운 작업들을 조금 많이 하시는 것 같아.
어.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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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음, 조금 귀여운 뭐 그런 요즘 라인 타투들 많이 하니까 그거 하- 할 때는 또 한번 서치해서 가봐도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두 번째로 했던 그 타투가 이거야.
음. 음. 음.
이거.
음.
이게 그 All-Seeing Eye라고 뭐 God's Eye라고도 부르고 이제 신의 눈이라는 타투인데, 어, 이게 되게 그 음모론의 상징이기도 하거든.
음.
그 일루미나티라고.
음.
그래서 그 달러에 보면은 또 이 표시가 있고, 그래서 뭐 이 상징 가진 사람들끼리 무슨 커뮤니티 활동을 한다 뭐 이런 얘기들도 있는데, 근데 어 사실은 타투는 새기는 사람이 어떤 마음으로 새겼는지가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음모론과 상관없이 새겼고, 그냥 좀 지혜롭고 싶다.
음. 음. 음.
그러면 눈이 하나 더 있었으면 좋겠다.
응,
근데 그게 그냥 보통 눈이 아니라 신의 눈을 내가 하나 갖게 되면은 좀 더 지혜롭게 어, 이렇게 판단할 수 있, 으면서 살아갈 수 있지 않을까.
응, 응,
뭐 그런 의미에서 했고, 이 타투이스트는 준제이라는 타투이스트고, 어, 되게 세밀한 작업을 잘하셔.
음, 응, 응,
그래서 선도 엄청 세밀하고 이런 점묘?
응, 응, 응,
점묘라고 해야 되나? 이런 거 표현할 때도 정말 세밀하게 잘하셔서 어, 되게 만족도가 높은 타투고, 어, 내가 그 유일하게 두 번 방문해서 타투를 한 사람이야.
응,
그래서 이따가 또 소개를 하나 또 해줄게.
음, 응, 응.
준제이 타투. 그리고 어, 내 세 번째 타투가 여기 치타.
어, 이거 예뻐.
이 어, 치타 타투고, 이거는 보니까 이천십구 년 오월 이십삼 일 날 했네.
응, 음,
그리고 이거 했을 때 이제 타투이스트는 삼월이라는 타투이스트고, 이분이 되게 그 뭐랄까?
음,
뭐 반고흐라든지 아니면 되게 유명한 작품들을 실제로 타투로 잘 옮기시는 분이거든.
응,
그래서 그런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음,
그 물감의 질감 같은 것도 타투로 표현해낼 정도로 상당히 디테일하면서도 좀 감각 있게 작업을 잘 하시는 분이어서 어 그냥 동물 타투를 하나 꼭 하고 싶었어.
음, 음, 음,
근데 흔한 뭐 호랑이 이런 거 말고 뭘 할까 하다가 이제 티- 치타가 또 가장 빠른 동물이고 하니까 그래서 그리고 이 치타의 쉐입이 되게 좋았어.
음, 음, 음,
달릴 때 되게 날렵한 이 쉐입이 되게 좋아서 그분한테 의뢰를 해서 했고, 그 다음이 이제 여기 붓다핸즈 이렇게 음 이게 여기랑 그 다음에 이쪽이랑 대칭으로 이렇게 했고, 어 이게 붓다핸즈라고 해서 그 부처님 손, 그 손 위에 이제 태, 이쪽엔 태양이고 여긴 달.
음, 음. 이게 진짜 큰 작업이었지. 대칭. 응, 응, 응,
그래서 했고, 이거는 이천이십 년 삼월에 이건 했어.
응,
그래서 녕이라고 그 타투이스트 있는데 그분한테 했고, 이분이 되게 약간 동양적인 그러면서도 조금 불교 쪽에서 영감 받은 작업들을 많이 하시는 것 같더라고.
응, 응, 응,
근데 내가 뭐 종교는 없지만은 그래도 어 그런 부처나 그런 불교 그런 깨달음들을 되게 좋아해가지고 어, 하고 싶다라고 하던 중에 이제 이걸 의뢰해서 했어.
응,
그래서 보통 손 방향이 이쪽으로, 그러니까 이렇게 대칭으로는 잘 안 하시는데 내가 특별히 도안을 이렇게 대칭으로 부탁드려서 어깨랑 이쪽 가슴 쪽까지 이렇게 했지.
응, 어, 응, 음,
어, 이분은 할 때 사실은 내가 한 타투 중에 가장 아팠고, 이쪽 특히 가슴 쪽으로 들어가는 라인에서는 정말 너무 아파가지고 작업을 중지하고 싶을 정도로 너무 아팠던 기억이 있어.
음. 진짜? 진짜?
그리고 여기는 선을 이제 딸 때 사실은 어, 타투가 제일 아픈데 그 선 따는 걸로 여기 안에까지 다 칠하니까 너무 아프더라고.
어, 어, 아,
그리고 이 타투를 한번 받으면은 뭐 생활할 땐 잘 안 느껴지지만 이 피부들이 되게 약해진대. 근데 여기서 리터치도 한번 받았었거든.
음, 음,
그래가지고 그 위에 리터치를 할 때도 정말 너무 아팠고 너무 아픈?
음,
그런데 이제 이걸 새겼을 때 내가 의뢰했던 뜻은 그런 거였던 것 같아. 그러니까 뭐 이제 밤이든 낮이든 이제 부처의 깨달음이 늘 항상 나랑 함께 했으면 좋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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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의미에서 이제 새겼고, 근데 뭔가 그 너무 아팠기 때문에 아프면서 뭔가 그 뜻을 더 내가 뼛속 깊이 새기지 않았나 뭐 그런 생각을 하고, 요즘은 뉴욕인가?
음.
미국에 가셔서 요즘 작업을 하시는 것 같아, 해외에서.
아, 그래?
어 그래서 되게 좀 개성 있는 그런 타투이스트라고 생각하고, 그 다음에 했던 게 이거 투구.
응, 응. 맞아.
투구 타투고,
이것도 진짜 디테일해.
음 이게 이천이십 년 팔월 이십삼 일에 했던 투구 타투인데, 이 투구가 이제 용, 그 다음에 봉, 그 다음에 용봉의 문양이 있다.
응,
그래서 용봉문 투구거든.
음,
그래서 이게 한국의 전통적인 투구인데,
음,
사실은 이거를 한국에 못 갖고 있고 그 도쿄에 있거든.
음,
이게 도쿄 박물관에 있어.
음, 그래.
어, 그래서 아직 이거를 반환받지 못한 걸로 알고 있는데, 아직 문헌이 있진 않는데 그 광화문에 가면은 이순신 장군이 이 투구를 쓰고 있어. 근데 문헌이 없다는 거는 그 이순신 장군이 그 투구를 썼다라는 문헌은 있진 않은데, 이 투구가 아마 그 조선시대 최고 군수권자가 썼을 걸로 추측이 되기 때문에 그 이순신 동상에 이 투구를 씌웠다라고 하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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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런 음, 뭐 스토리도 좋고, 그리고 뭔가 그 이순신 장군의 어떤 결기라든지 그런 부분들이 좋아가지고 했고, 근데 사실은 그런 어떤 투구적 투구의 어떤 문양 자체도 너무 좋지만은 이거를 그 작업하신 분이 음, 그 타투이스트 휘라는 분이시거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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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그분이 이런 굉장히 디테일한 작업을 잘하셔.
음. 그니까 진짜 디테일해.
음, 그리고 원래 전문은 이런 서양 투구와 서양 갑옷 그것을 워낙 잘하시는 분인데, 그분한테 이 한국적인 투구를 의뢰를 내가 드려서 이제 이걸 만들었지.
어, 음, 음, 음,
그래서 이것도 너무 내가 되게 좋아하는 타투 중에 하나다.
음, 음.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양쪽에 대칭으로 있는 레터링을 했고, 이거는 이천이십일 년 삼월 경에 했네.
음,
그래서 이거는 어, 레터링 타투고, 여기부터 얘기하자면은 Invictus라는 문구고, 그리고 여기 오른쪽 팔 같은 경우는 I am that I am 영어고, 그래서 이 I am that I am은 사실 성경 문구에 나오는 말이고, 영어 성경에서 이제 뭐 번역에 따라 조금 다르긴 한데, 어, 모세가 처음으로 그 Jesus를 만났을 때 당신이 누구냐라고 질문을 하는데 그 Jesus가 이제 이렇게 답을 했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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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I am that I am. 그러니까 나는 나다.
음, 음,
그러니까 그냥 나는 나라는 존재로서 존재한다.
음,
뭐, 뭐 시작과 끝이다. 뭐 이런 의미도 있고 되게 복합적으로 해석되는 그런 문구여서, 아까도 얘기했지만 난 종교가 없는데 또 이런 불교적인 어떤 모티브도 따왔으니까 또 이런 그 기독교에서도 모티브를 따온 거고, 그래서 나도 내 스스로 나답게 살아갔으면 좋겠다.
음,
뭐 그런 의미에서 이제 새겨둔 타투고, 그리고 여기 있는 이제 Invictus는 어, 굴하지 않는다라는 의미의 라틴어고, 이것도 되게 유명한 그 시의 제목이기도 해.
음, 음,
어, 그래서 그 시가 너무 좋고, 어, 굴하지 않는다라는 게 또 이 투구하고도 또 이 뭔가 연결되는 그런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아서 Invictus를 했고, 이거는 그 세이모 프롬 서울이라는 그 타투이스트가 있는데 그분한테 했어.
음, 음, 음.
그분은 이런 낙서 느낌의 타투들을 되게 잘해. 약간 이런 레터링도 그분이 이제 그 폰트를 만들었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이런 조금 구불구불하면서 낙서 같은 그런 폰트들도 많이 하시고, 그 낙서 같은 그런 도안들도 많이 하셔서 너무 재밌다라고 지금 생각하고 있어. 이제 아까 내가 그 준제이라는 타투이스트한테 하나 더 했다고 했잖아.
이것도 엄청 디테일하네.
어, 이것도 되게 디테일하지? 근데 도안이 아마 내가 갖고 있는 단일 도안 중에는 제일 클 거야.
어.
이제 닻 앵커를 한 거고, 근데 여기 이제 아까 영상에 잡혔는지 모르겠지만은 하소스라는 단어가 써 있거든?
응, 응,
그래서 그것도 라틴어고, 근데 그게 그 카르바조라는 작가의 작품에서 나오는 그 칼이 있는데 그 칼에 새겨진 문구이기도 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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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겸손은 교만을 이긴다라고 해서 그 카르바조의 되게 유명한 작품 다윗과 골리앗이라는 작품에서 그 다윗이 골리앗의 목을 자른 다음에 들고 있거든.
아, 어, 어,
근데 사실은 그 어, 이 작품의 얼굴이 젊었을 때 자기의 얼굴이고, 그리고 그 목을 자른 검, 아까 말한 그 검에 그 하소스가 적혀 있는 거거든.
음, 음, 음,
또 뭐 이런 스토리도 있고, 또 나중에 카르바조가 그 또 죽는 스토리랑도 뭐 연결되기도 하고 하는데, 그래서 그 하소스라는 단어를 사실 검을 통해서 새기고 싶었어.
음, 음, 음,
근데 검보다는 어 조금 이렇게 뿌리를 내린다?
음,
그런 의미의 또 이 닻이랑도 잘 어울리고, 닻에다가 또 그렇게 문구를 새기는 것도 좋을 것 같아서 이 도안을 누구한테 맡길까 하다가 이제 아까 올싱하이 했던 준제이한테 맡겼고, 또 너무나도 만족스럽게 작업을 했던 기억이다.
음, 음,
그래서 어 이제 이천이십일 년에 사실은 작업들을 굉장히 많이 했기 때문에 이제는 이 닻부터 시작해서 다 이천이십일 년 작업인데 삼월 이십칠일 날 이거를 했어.
음, 음,
이게 천칭과 전갈
음,
했고, 어 이제 내가 생일이 시월 이십삼일인데
음,
그 잡지에 보면은 별자리 테스트 하는 게 있잖아.
음, 음,
근데 그게 어릴 때 보면은 어떤 잡지에는 시월 이십삼일이 천칭의 맨 마지막이고 어떤 잡지에 보면은 전갈의 처음이더라고.
음, 음.
그게 도대체 내 정체성은 뭔지 맨날 헷갈렸지.
어,
근데 그러던 차에 아, 그걸 그냥 혼란스러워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자.
어,
그래서 나는 이제 천칭이기도 하고 전갈이기도 하다. 뭐 그런 뜻을 담아서 어, 이 분한테 의뢰를 했고, 후신이라는 분인데 좀 이분이 이렇게 약간은 뭐랄까?
어. 음, 음. 적인 느낌도.
어, 기하가 되게 많이 느껴지잖아.
음, 음,
그래가지고 이분한테 이런 복합적인 요소에 대해서 요청드려서 도안 의뢰를 했는데 이분이 되게 고생했다고 하시더라고.
음, 음,
이 작업을 할 자기가 도안을 잡는데, 근데 그냥 도안 처음 보자마자 너무 마음에 들었고 별다른 피드백 없이 바로 그냥 오케이 했던 것 같아.
음, 어, 음, 음,
그래서 가서 새겼고 이것도 뭐 크기라든지 위치라든지 이런 거 너무 마음에 들어서 그냥 바로 했었어.
음, 음,
그래서 이분한테는 뭐 도안을 의뢰해서 받아도 좋을 것 같고, 아니면 이분이 되게 재밌는 도안들 많이 올리거든?
음, 음,
그래서 그냥 뭐 있는 도안 중에 해도 좋을 것 같고.
음,
그리고 이제 사월에 했던 거는 이 고사리.
음,
이게 곶자왈 고사리거든? 근데 우리가 이제 제주도로 여행을 갔었잖아.
맞아.
그래서 제주도 가서 곶자왈에 가가지고 약간 추적추적 비가 올 때 트레킹을 하면서 만났던 고사리.
음,
근데 그 고사리들이 너무 예쁘고, 곶자왈을 뭐 이번에 처음 간 건 아니지만은 갈 때마다 그 고사리의 생명력이 정말 대단하다라고 느꼈는데, 그때도 이제 많은 영감들을 받았어가지고 고사리를 사진을 찍어서 이거를 이제 타투이스트 아일, 아일이라는 타투이스트한테 사진을 보냈고, 그래서 이 사진을 조금 표현해 줄 수 있겠냐라고 의뢰를 해서 이 도안을 받았어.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위치를 고민하다가 어, 이 파도랑 이 올싱아이 그 사이에 이렇게 자리를 잡게 됐고, 너무 자리를 잘 잡은 것 같아.
음. 음. 음.
그리고 색감 표현이나 이런 것들을 되게 잘하시는 분이거든. 그러니까 되게 자연의 색을 되게 잘 표현하시는 분이어가지고 이것도 너무 만족스럽게 어, 한 타투인 것 같아.
음. 음.
그래서 앞으로 내가 무슨 나무라든지 아니면 자연에 대해서 타투할 일이 있으면은 꼭 이분한테 다시 의뢰를 하고 싶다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유월 십일 날 이 강백호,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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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이거는 뭐 너무 유명한 슬램덩크의 이제 강백호의 허슬 플레이 장면을 이제 한 거고, 어, 원래는 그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은 강백호가 원래 그 엔비에이 선수였던 데니스 로드맨을 오마주한 캐릭터거든?
음. 음.
근데 그 데니스 로드맨이 원래 이런 허슬 플레이를 되게 잘해.
음.
그래서 강백호도 이 순간이 되게 어, 멋진 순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원래는 데니스 로드맨을 새기려다가 아 그럴 바에 그냥 내가 좋아하는 강백호를 새기자 해서 그 장면을 찾아서 이제 이 타투이스트한테 의뢰를 했지.
음. 음.
그래서 이 타투이스트는 오지라는 타투이스트고 굉장히 유명한 분이야.
음. 음.
뭐 유튜브도 구독자도 엄청 많고 인스타 팔로워도 정말 어마어마하게 많고, 그래서 예약하기가 되게 어려운 타투이스트고, 특히 이런 만화적 표현 그리고 만화의 어떤 색감 표현은 이분이 정말 잘하는 것 같아.
어. 음. 음. 음.
그 특히 빨간색을 주로 썼잖아.
음.
근데 빨간색을 가지고 정말 촌스럽지 않게 이렇게 너무 잘 표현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또 앞으로도 뭐 애니메이션이나 만화나 그런 표현을 할 일이 있으면은 무조건 이 사람한테 또 할 것 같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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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고 생각이 들어.
음.
광고 타투고, 어, 이거는 며칠 안 돼서 지금 약을 발라놔가지고 조금 반짝반짝 거릴 거거든?
반짝반짝해. 응.
어, 이거는 바트라는 타투이스트한테 했고,
응.
어, 색이 일단 너무 예쁘잖아.
맞아.
그리고 뭐 반고흐의 생애는 너무 유명하지.
응.
그리고 예전에 반고흐가 그 한국 전시 되게 크게 이천칠 년도 했을 때도 가서 너무 그 많은 인상을 받았었고, 거기서 이제 반고흐의 생애에 대해서 처음으로 알게 됐는데 그 스토리가 너무 절절했달까?
응. 응.
그러니까 자기 작업이 마음에 안 들어서 자기, 자기를 너무 미워한 사람이잖아.
음. 음.
그래서 귀도 자르고 자살도 하고.
음. 음.
근데 너무 아이러니하게도 생후에 재평가 받고 어마어마한 성공을 거두면서 어, 그렇게 됐다는 것 자체도 너무 그 마음도 아프고, 그래서 그냥 뭔가 내 팔에서 편히 쉬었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으로 했고, 그래서 너무 내가 그 딱 원하는 대로 나왔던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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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이런 사실 눈색이라든지 그리고 피부의 색 같은 거는 타투이스트랑 그때그때 얘기하면서 정한 거고, 그래서 눈색도 초록색으로 정했고 피부색도 원래 좀 오렌지빛이었는데 갈색으로 정하면서 했어.
음,
근데 이분은 아직 그렇게 유명하진 않는데 앞으로 충분히 더 유명해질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그런 만큼 조금 저렴한 그 작업을 하시더라고.
음, 음.
저렴하게.
지금은.
어, 지금 좀 바겐세일 기간이라고 봐야지. 그래서 좀 이런 류의 타투를 하고 싶으면은 무조건 이분 가보면 좋을 것 같아. 그 도안도 되게 재밌는 도안이 많아. 그래서 뭐 막 조스도 있고 그리고 인물 시리즈도 있고 하기 때문에 봐서 해도 좋고 아니면 의뢰해서 해도 좋을 것 같아.
음, 맞아. 그니까.
그래서 이거 되게 재밌게 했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 타투. 사실은 어, 이 타투이스트랑 반고흐 타투이스트랑 같은 스튜디오야.
음,
그래가지고 이제 사실은 원래 이분을 팔로우 했다가 바트도 알게 된 건데, 이분은 아린이라는 타투이스트고 이제 해적선을 했어.
음, 음,
그래서 음 약간은 이제 올드 스쿨로 조금 넘어가고 있는 나의 어떤 타투 여정인데, 너무 색 표현도 그 다음에 도안 디테일도 너무 좋아서 이분한테 했고, 어 또 내가 원피스 좋아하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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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런 해적 스토리를 되게 좋아하는데
음,
어 그래서 해적을 해적선을 나만의 해적선을 하나 새기고 싶다.
음,
그래서 이분한테 의뢰를 해서 했지. 그래서 원래 이 배 도안은 있는 도안인데 거기에 해적이라는 모티브를 가져서 이런 것들 작업을 했었지.
음, 음, 음,
그러면서 이런 도, 돛의 색깔 같은 건 내가 정한 거고 파란색으로.
음,
그래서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
음, 예뻐.
어, 되게 예쁘지?
음,
네, 이분도 되게 유명한 분이셔서 약간 예약 난이도가 있다.
음, 음,
하지만은 뭐 도안 같은 게 워낙 잘 잡혀있는 분위기이기 때문에 잡혀있는 도안 베이스에서 조금 더 뭐 모티브를 가지고 얘기를 하면은 좀 더 창조하는 그런 창작하는 재미가 좀 있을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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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분한테 했고, 그래서 이제는 그 내가 한 열한 명의 타투이스트하고 한 열네 개 정도 작업을 했, 했잖아.
음, 음,
그래서 어, 넌 너무 좋았거든?
음,
너무 늘 재밌고 뭔가 창작하는.
음.
근데 그게 또 되게 힘들어. 그러니까 위치를 생각하고 타투이스트를 또 찾아야 되고 그 사람한테 도안을 의뢰해서, 그러니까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는 거지.
그니까, 맞아. 그치. 어,
그래서 창작의 재미는 충분히 봤기 때문에 조금 이제 내 이런 왼팔을 보면 여백이 아직 많잖아.
응, 음,
그리고 아직 다리에도 많이 여백이 있기 때문에 이 여백들을 어, 어떤 타투이스트가 내 스타일이라는 걸 조금 이제 찾은 것 같거든.
음,
그래서 그 타투이스트들한테 좀 과감하게 이제 작업을 맡기면서 좀 빨리빨리 채워낼 생각이어가지고 다음에도 조금 어, 더 많이 차면 다시 한번 이렇게 타투 얘기하면은 재밌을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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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일단은 내 목표는 안식년 동안 열두 개 타투를 하는 거였는데 벌써 세 개를 했다.
음,
그래서 이제 앞으로 뭐 아홉 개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고 그 이상도 한번 해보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